빛의 사자들이여 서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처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처럼 죄로 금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넓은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빛 비춰라 빛의 사자 보금의 빛 비춰라 죄로 눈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과 바다 건너가 힘을 다해. 빛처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눈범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 만으지하고 어두워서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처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쳐라 죄로 눈먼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.